오늘 1티어 5티어의 싸움인데 여러분들 킬 스코어가 비슷비슷하네요? 사실상 이제 실력과 수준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챔프 차이로 게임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지금부터 1티어 5티어 차이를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성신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1티어 챔프 vs 5티어 챔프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입니다. 자, 그럼 한번 1tier랑 5티어 한번 보고 가시죠. 자, top 1티어 챔프, 5티어 챔프, 정글 1티어 챔프, 5티어 챔프, mid 1티어 챔프, bottom 1티어, 5티어, 서포터 1티어, 5티어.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1티어 vs 5티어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요 1tier고요. 현재 OPGG 기준 모두 1티어 챔프가 맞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요 5tier입니다. 현재 OPGG 기준 모두 5티어 챔프가 맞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한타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자, 후반을 갔을 때 왼쪽에 레오나, 마오카이 2탱, 강제 CC 2개, 원데이 정글 2AD, mid 카타, 폭딜형 미드 챔프. 상대는 뭐죠? 이러기도 저러기도 애매한 조합. 제이스 후반 안 좋고, 그리고 원딜러는 뚜벅이지만 이제 상대 조합상 이제 CC가 많기 때문에 딜하기 힘들고, 사일러스는 초중반 교전은 좋은데 이제 후반이 좀 애매하죠. 후반에 가더라도 1티어 팀이 더 좋아요. 점화? <laughs> 야, 이게 1tier구나. 자, 그리고 top? 아, 맞때려서 뚝 해버리네. 이래서 1티어, 1티어 하는구나. Bottom 여러분들 코그모 피들스틱 대 이즈 레오나네요. 이즈가 초반에 약한데 코그모도 초반 별로거든요? 이러면은? 근데 이거 레오나가, 자? 레오나! 아, 못 잡았어요! 이야! 피들스틱 환상 이니시로. 근데 이즈가 텔이에요? 아, 근데 이게 텔이긴 한데, 아, 이즈가 텔즈리얼? 어? 잡았어요? 그리고 그만해야죠. 자, 그리고 top 한 번 더 갔습니다, 여러분들. 사이온이 풀이 없죠? 얘는 죽어야 돼요. 네, 좀 눈물 나오네요, 여러분들. 네. 아, 그냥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사일러스가 자, 뒤늦게 합류하는데, 네, bottom. 비전이 있나요? 아, 갔네요. 갔습니다. 자, 현재 1tier와 5티어 챔프들 간의 대결 3대3입니다.
<laughs> 이게 5tier다. 여러분들 1tier고 5tier건 사실 뭐든 간에 실력만 좋으면 뭐라든 간에 올라가요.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건 상대 bottom의 실력이 좋은데 나중에 챔프 차이로 지는 모습을 본다? 그게 바로 1tier와 5tier의 차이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거 등장. 자, 코그모는 탱이 뚜벅이에요. 공당하면 죽어야 됩니다. 그리고 연결. 자, 역시 뚜벅이죠. 저 친구도. 어우, top은 네. 이번엔 사일러스가 역으로 마오카이를 잡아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꺼져.
어? 이건 좀 약간, 아, 이건 좀 실수했네요. 순보를 먼저 탄 다음에, 오, 뭐야! 이거 실화냐? 야, 이거 승전보, 승전보, 승전보! 카타리나! 교전에서 가장 강력한 카타리나는 이런 게 사기입니다! 아, 딜을, 이 스킬 콤보 쭉쭉 나오면 딜이 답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샥, 샥! 와, 이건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실로 맞아, 이거? 와, 진짜 레전드네? 자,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교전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교전에서. 자, 슬슬 교전과 한타가 많이 일어나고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차이가 드러나고 있죠. 자, 그리고 그브가 욕먹는 정말 좋습니다. 잡아냈어요. 자, 좀 들어가려고 말랑 고민하고 있는데. 자, top은? 자, top, bottom. Bottom 살아가고 top은 갔네요. Top은 갔습니다. 이제 bottom. 자, 교전, 교전, 교전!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교전이 너무 사기거든요, 지금 이 조합이. 괜히 1티어, 5tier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것도 갔죠, 여러분들. 카타가 추는 엄청 좋거든요. 이게 만약에 제이스랑 피들스틱 코그모였다? 이러는 게 안 나와요, 여러분들. 와, 근데 확실히 진짜 교전 차이가 엄청 보인다. <laughs> 코그모 저게 챔프냐? 이제 니네 1tier죠. 코그모 님건 5tier인 듯. 하나, 둘, 셋, 편집! 제이스 내려오는 중. 이제는 비전 이동이 있어요. 이즈가 1tier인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초중반의 강력함도 있지만 이제 그냥 살 수 있는 이동기를 다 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말이 안 되는 거라서. 자, 하나 같이 먹고 가자. 자, 이거 그만해야죠. 제이스, 사이러스 같이 옵니다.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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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자, 자, 자. 자, 오, 근데, 야, 근데 딜이 여러분, 딜. 그브가 딜이. 이거 잘못했으면 오피 끝에서 역한 거 나왔다, 여러분들. 그럼 카타가 왔어요. 어? 사이러스 파타. <laughs> <laughs> 와, 레전드 판단력! 사이온 그냥 bottom 갔네요. 네. 아, bottom 보자마자 텔 탈 것 같은데. 어우, 근데 이중. 아, 이거 갔다, 이거 갔다. 근데 앞점멸로 그냥 잡아보자. 근데 코그모가 여러분들 1대1은, 와, 코그모가 1대1은 약하진 않거든요? 잡아냈습니다. 근데 1티어 5티어의 싸움인데 여러분들 킬 스코어가 비슷비슷하네요? 이러면은 bottom은 지금 완전 레드팀이 이기고 정글 top은 반반, 미드는 카타가 이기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사실상 이제 실력과 수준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챔프 차이로 게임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지금부터 1티어 5티어 차이를 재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문제가, 근데 전령까지 먹어요. 자, 이게 중요한 게, 이게 게임이, 그렇죠, 여러분들. 이게. 자, 레오나 챔프가 2단 CC가 있죠. 2단 CC가. 하나 피해도, 여러분들, 레오나 CC가 3개예요, 무려. 궁, Q, E. 이거 다이브 치면 죽어요. 다이브 치면 죽어, 빼야죠. 다이브 치면 죽어요, 빼야죠. 다이브 치면 죽어요. 이거 갔네요. 갔죠? 근데 이게 무슨 다이브지? 이게 뭔 다이브야?
못 맞췄지롱.
네, 아, 좀 아쉬운 다이브가 됐는데, 뭐가 됐든 bottom 포탑 많이 먹었으니까. 와, top은 또 죽었네요, 마오카이가. 전령까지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실상 거의 동실력이라고 봐야 돼요. 동실력이에요, 동실력. 박으면은 사실상 다 먹었죠? 아, 근데 까다가 와요. 자, 까다가 와요. 까다가 와요. 까다가 와요. 점멸 들고 있어요. 점멸! 까비. 네. 지금 상대 코그모가 굉장히 잘 컸고 블루팀 미드와 정글이 잘 큰 상황입니다. 코그모가 후반에 캐릭이 엄청 좋긴 하거든요. 근데 뭐가 됐든 CC가 많은 조합이 되게 취약해요, 원딜은. 근데 코그모 같은 뚜벅이는 그냥 CC기 몇 개 연계되면 가야 됩니다. 자, 용도 먹죠? 이거 먹으면 이용점이다, 여러분들. 아, 근데 어떻게 레드팀이 이길 각이 안 나온다. 역시 이게 챔프파 조합발이란 건가? 아니, 뭐 이길 수가 없는데? 웬만하면 긍정적인 해설을 하는데 이게 조합 차이가 너무 심해서. 네, 마오카이는 거의 궁 막 그냥 막 갈겨 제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좀 속된 표현으로 그냥 갈겨 제끼고 있어요. 그건 그냥 내가 쓰고 싶으면 쓴다 이런 마인드인데 저한테 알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진짜 카타가 없어도 이쪽이 이길 수도 있어요. 피들스틱? 어? 피들? 날 죽여요! 라라라! 이러면 2대1 교환이죠, 여러분들. 뭐가 됐든 손해입니다. <laughs> 멋진 판단! 아, 여러분들 이거 충분히 상대 레오나가 mana가 없고 스킬이 없다면 좋은 판단이 될 뻔했어요.
자, 이것도 레오나 궁 있죠. 아무리 잘 컸어도 뭐죠? 얘는 뚜벅이니까 갑니다, 여러분들. 네. 아니, 아무리 잘 컸어도 뚜벅이면 그냥 CC 맞고 가야 돼요. 정글 사일러스랑. 자, 한타 열었어, 여러분들. 자, CC 2개, CC 3방. 사일러스 서주시죠. 자, 근데 너무 무리하긴 했어, 여러분. 뭐가 됐든 계속 싸우면 우리 팀이 이겨요. 투원딜 조합이라. 자, 카타가 들어와서 폭딜량. 와, 이건 뭐 코그모가 잘 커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주를 과감하게 앞비전! 마지막 처치! 에이스! 자, 교전 또 집니다. 여러분, 교전하면 안 되거든요. 한타하면 안 돼요, 지금 상황에선. 자, 마오카이도 또 궁 막 썼죠? 궁 막 썼어, 여러분들. 자, CC 연계. 자, 한 발 연계되고. 그렇죠. 코그모 연계되면 죽어요, 코그모는. 근데 뒤쪽에서, 근데? 네, 뒤쪽에서. 사이에 들어간 것 같지만 소용이 없고. 와. 한타 종료죠, 여러분들. 한타 끝났습니다. 이게 1tier다. 아니, 일단 5tier는 잘 커도 뭘 하기가 힘들어요, 1티어 상대로는. 이게 1티어 챔프다. 괜히 1tier가 아니다를 지금 몸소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끝났네요, 게임. 결과는 1tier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제드! 왜 조합 차이, 조합 차이, 챔프 차이, 챔프 차이가 나오는지 지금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5tier 챔프는 강제 CC도 별로 없고 1티어 챔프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들 CC가 지금 벌써 몇 개죠? 아니, 레오나 3개, 탱커 마오카이도 1개예요. 거의 투원딜이고 거기다 미드 폭딜형 AP 챔프. 그리고 이제 상대 같은 경우에는 다 뚜벅이고 일단은 다 들어가는 챔프고 죽기 좋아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1티어 챔프 하는 게 좋겠다. 물론 5tier도 상황에 따라 좋을 수 있겠지만 이런 챔프 차이를 보니까 1tier랑 5티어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 챔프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 그러니까 결론 뭐다? 메타에 맞는 좋은 챔프로 티어 올리자. 원챔 할 거 아니야. 오늘 성신의 롤팀 3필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이 정말 감사합니다. 1, 2, 3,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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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